있습니다.
여기 콘센트인데. 오늘의 기분은 아직까진 맑음. 됐지? 빨리 와.
알겠습니다. 음료수 챙기셨어요?
몬스터 사 먹을 건데? 왜?
아니요, 아니요. 저걸로 갈아타시는 거 아니셨어요?
아까 먹었다 벌써.
아,
근데 오늘 꼬라지 괜찮나?
네. 오, 너무 미끌미끌한데요?
세차해서. 아니, 이거 가는 데는 항상 이렇게 미끌미끌하게 하고.
브레이크 밟다가 미끌리는 거 아니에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응.
잡소리 막 그거 될 것 같았어.
브이로그 해야지.
브이로그 처음이다 이거. 맞지?
브이로그는 원래 자연스러운 게.
아, 뭐 매너 아이가. 노매너네 촬영하는데.
네, 여보세요?
카메라 각도 너무 대충 잡고 있는 거야. 아무리 브이로그라지만 좀 잘 나오게, 어?
그,
이렇게 45도 뭐 좀. 하하하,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은데, 니?
대표님, 브이로그는 자연스러운 맛입니다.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잘 찍어줘야지. 그게 기술이지. 프로페셔널 아니겠니? 아이가.
아, 맞습니다.
좀 지폰 활동하면서 일하고 있다.
아니, 그 호텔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아, 송년회 호텔.
네.
야, 왜 갑자기 호텔 일하면, 야, 이상하게 생각한다. 야, 이거 뒤에 편집하려고. 호텔이라니.
대표님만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송년회 호텔. 야, 호텔 예약하는 게 웃기지, 이게. 맞지, 우리 송년회 때문에.
하하, 네, 맞습니다. 갑자기 발등에 불똥 떨어져가지고.
아, 미리 했어야지. 아, 여기 그, 청라파크 사모님 인터뷰 찍어주시기로 했는데, 찍어야 돼.
음,
그리고 우리 그 40년 컨텐츠 있잖아.
네.
그것도 뒷부분 영상 찍으러 가야 되는데. 언제 찍으러 갈 건데?
대표님 언제 시간 되실지.
아, 네가 찍으러 가자면 찍지. 네가 말을 안 하니까 그렇지.
네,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이게 보여야 돼요. 포르쉐죠. 포르쉐 마크가 보여야 돼요. 브이로그.
왜? 안 보여도 된다.
아예.
내만 잘 나오게 해라.
지금이 딱 진짜 잘 나오는 각도야, 대표님.
아, 이 모습이 괜찮나?
예.
원래 옆모습이 좀 나쁘진 않지.
네.
몬스터 배달은 이사원.
월급 전이라서 두 개밖에 안 줘, 대표님.
월급쟁이라서 두 개. <laughs> 아, 월급 받으면 많이 사주는 거가.
아, 예.
<laughs>
월급 전에는 두 개밖에 안 됩니다.
Thank you. 잘 마실게. 쏘는 거야, 니가?
아, 예, 드십시오.
공짜야?
예.
알았어, 오케이.
공짜 좋아하는 대표님, 근데 아시죠?
게이드.
하하.
니가 니 지금 손 놓는 말 안 해야. 말이 씨가 된다. 안 된다. 내 소중한 머리 안 된다. 이 오물조물 씹는 소리 다 녹음될 것 같은데. 잘 먹네.
아, 이제 다 먹긴 했어요. ASMR인 거죠.
야, 찍어줄게. 입, 자, 오물조물 해봐.
음.
그거 편집하겠네, 그거. 절대 안 살리겠네.
편집을 제 맘대로니까요.
내가 나중에 재편집해야겠다. 살짝 걸려가지고 살짝 뽑아놔야겠다. 쿠키 영상 딱 넣든지 마지막으로. 네가 편집해놓은 거 뒤에. 아니, 한 방에 탁.
오.
이 앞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나오는 순간 찍어야지. 나오는 순간이 딱 문 여는 순간이 중요한 건데. 49평짜리.
오, 엄청 넓네요.
시간 좀 걸리겠는데. 열심히 기다려. 문 앞에서 일하고 있으면 된다. 알았지?
13층.
내 머리 꼬라지를 봐. 안 좋단 말이야.
괜찮은데요? 아니, 상관없어요.
네, 인테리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좀 늘었습니다.
자, 여기에 필름 작업 다 하고 여기 인방 작업 목공하고 철물 다 교체, 이렇게 도로 교체, 이거 철거하고 가벽 친 다음에 여기서 기역자로 전부 다 필름 작업 들어갈 겁니다. 타일 전부 다 뜯고 새로 들어갈 거고 기본적 연장 이 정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다음 주방. 자, 싱크대는 여기서 저까지 일자로 갈 거고요. 상부장은 이거 오픈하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거기서 높이를 조금만 할지 안 올리고 그럼 위에도 타일 작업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정해지는 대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해봐야 되죠. 네. 하루 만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얼마나 걸릴까요, 기간이? 제가 부동산 아줌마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서.
두 달 봐야 돼. 무조건 2달 걸립니다. 만약에 누가 와서 막 한 달 만에 해준다 이러면 뭔가를 안 하거나 이상하게 하거나 말이 안 돼요. 뭐에 좋은 공사? 니 뭔데?
저도 전 산수유.
선수는 딴 거네.
응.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안 되겠는데, 니. 아니, 내보다 못하면 안 되는데.
아이, 대표님.
아, 내가 진짜, 야, 내가 직원으로 일했으면,
어.
그 사장을 변경할게요. 뭐. 알았어. 그죠?
네.
갖고 올 수도 있지만 나는 모든 분야에 인테리어 외적인 뭐 편집, 카메라 팔로우 이런 거부터 해서 모든 게 난 좀 대단한 것 같지 않나, 네가 봤을 때.
예, 맞습니다.
다 높다 이거.
네.
인테리어를 빼고
네, 맞습니다.
편집도 내가 니보다 더 센스 좋다.
네,
카메라 팔로우 생각부터. 안 그래?
맞습니다.
좀 대단한 것 같지 않냐 진짜 솔직하게. 아, 일부러 그걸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러지 말고 진짜 팩트잖아.
네, 진짜요.
좀 다재다능한 것 같아.
네, 맞습니다.
그냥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진심이 안 느껴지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요. 진심, 진심, 진심 가득 담겼어요, 대표님.
너 몇 분 걸렸냐 도대체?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리신 것 같아요. 1시간 20분? 1시간 10분?
아, 이런 것도 내가 카메라 들고 있었으면 카메라 들고 있다 미치겠네. 딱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딱 이런 연출을 했겠다. 아, 내가 이런 것도 가르쳐야 돼?
저희 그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 카메라 차에 이렇게 다는 거.
있지?
네.
안 갖고 하잖아. 니가.
그거 있으면 제가 필요 없지 않을까요?
시뮬레이션을 항상 뭔가 말을 할 때, 제안할 때 상상을 해보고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얘기를 해.
네. 아, 아.
자, 붙였어. 차에 내릴 때, 미팅 갈 때, 그 누가 허공에서 공중에 따라오는 카메라가 네가 찍을 필요가 있다 없다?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에 보여줄 때 각도 바뀌어야 되는데 저기 달아가지고 그게 되나?
이, 근데 요새 브이로그 내리고 타고 이런 것까지는 안 찍긴 한데 브이로그는 원래 혼자 찍는 거긴 합니다, 대표님.
그럼 브이로그 뭐 딴 걸로 이름 바꿔. 그치?
이거 근데 전 직원 브이로그예요? 대표님 하루 따라다녔으면 이제 다른 분들도 따라다니는 건가요?
걔네들 왜 찍어? 내만 찍으면 되지.
재밌는 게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없어. 네가 썼어야지. 프로의 마인드에 대해서 지금 알려주는데 항시 언제 어느 순간 좋은 장면이 나올지 모르니까 카메라를 이렇게 딱 들고 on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있어야 돼.
네.
지금 찍고 있다 이가.
네.
이게 프로의 마인드야.
네.
알겠어?
네.
하나 빼왔지?
네.
뭐든지 프로페셔널하게 해야 돼요.
네.
지금 또 아무 말 안 할 거니까 지금 끊어도 돼.
아니 근데 언제 말할지 모르잖아요.
말하고 내 주둥이가 벌려질 것을 팍 눌러야지. 아니면 딱 듣고 이거 카메라 영상 각이다. 팍. 이런 센스, 이게 프로야. 오케이?
예.
프로 별거 없어. 눈치야, 눈치.
네.
제 여성분 보이지? 대체 본다 안 본다?
전 안 본다에 한 표요. 여자분들은 관심 없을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 본다니까.
관심 없을 것 같은데.
차가 색깔이 틀리거든. 제발. 눈을 아이 팔로우를 잘해. 여성분. 잘 봐. 어? 봤나? 살짝 봤어. 아직 멀어서 인지를 못한 거야. 아!
아, 아,
뭐야 이거. 아하. 에헤이.
아.
저 동그란 거 뭐야?
근데 저도 제 정체를 알 수가 없긴 해요.
저 우측에 저거는 송신탑 같은데 저측에 저 동그란 거 전혀 신경 썼다. 이 동네에 천문대 있는 건 얘기 못 들었는데 그런 건 아닐 건데 뭘까?
근데 저거
신기해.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이거?
저거 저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는데.
도구가 있나? 저거?
네. 대표님이 저보다 더 오래 사셨잖아요.
아, 이쪽으로는 나 살지 않았어. 알아보고 보고해라.
제가요?
그럼 네가 하지 내가 하나? 많다.
제가요?
내가 할게. 세차해놓으니까 깔끔하게 있다 그냥. 확실히 노란 차를 세차를 해야 돼.
인기 중입니다.
나 이거 영수증 나오는 거 이해가 안 간다.
잠시 영수증을 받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것도 선택으로 해서 종이 낭비 아이가 맞지? 이 출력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 무조건 출력.
네.
옆에 불 안 켜놨어 왜?
하하.
출근하면 불부터 켜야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응, 고생했다. 홍삼 저것도 두번 내려. 이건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이거 나왔대 이거?
제가요.
불은 안 나오네.
<laughs>
아, 이거 크리스마스네.
네.
시키고 했어? 알았어. 대인 대머리 다 했어? 네. 그 고객 전화번호 알아서 공사 연락하겠네. 보자.
키가 커요.
일어나지. 여기나 여기 있지. 지금 한 사람 이해했지? 그럼 따로 필름 작업도 손 안 들어가도 해결되잖아. 이해했지? 평으로 돌리라 이거지. 평 몰딩. 같은 소재로. 래핑 돼 있는 거.
여보세요?
그럼 자재 주문할 때 그 사이즈 되는 사이즈도 해야 된다.
아.
거기서 찍는 거 맞나? 닫고.
대표님 책상 깨끗합니까?
아니, 더러워. 내추럴하게 좋다며. 좀 더러운데. 아, 청소 좀 해주던가.
뭘 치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지. 정리해보지. 이거 그 샤시 영업하러 온 사람이 네이크로
오,
자기가 직접 삼각공원에서 땄다거든.
응,
진실 여부는 모르겠다.
음.
진짜 땄을까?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거 하나 넣어주고. 자, 우리가 선물 버리고. 아, 밑에 신발 봐.
이상하게 치우면 늘고 치우면 늘고 그런 것 같아요.
신발이 이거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다. 아, 진짜. 맞지?
응.
그래서 선배관을 하게 되면은 거실 안쪽에 해도 샤시 쪽으로 미리 선배관 해놓으면 우리가 타일할 때 그걸 안 보이게 하이드를 하든 뭔가 응용을 해서 뭔가 서비스로 뭔가 이게 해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지. 실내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하면. 근데 밖으로 나가는 게 무조건 좋아요. 안 보이고 턱도 안 생기잖아. 그러면 밖으로 나가면 일단 소파 날개벽에서 첫 나오는 건 무조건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거실 베란다 밖으로 나가더라도 일자 잠깐의 공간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그냥 두고 살 건지 아니면 선배관을 해놓으면 우리가 그것도 기역자 턱 감아가지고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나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고객님이 보여도 상관없어요. 대충 살게요. 이러면 상관없지만 우리는 이제 그런 걸 챙기는 사람들이고 챙겨줘야 되니까. 고객님 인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런 거. 이제 알려드리고 조금 더 예쁘고 괜찮은 방향이 있는 선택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막 계속 입 아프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근데 이거 내가 정리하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언제 정리하는 거예요? 어?
이거 무거워서 남자분이 있어야 돼.
뭐라고? 여자 둘이서 하면 되잖아.
제가요?
야, 예민이 이거 든다.
제가 못 들잖아요, 대표님.
예민이 이거 든다. 니도 든다, 이거.
아, 제가 못 들어요, 대표님.
안 된다는 생각하는 것부터가 마인드가 잘못된 거예요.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해야지. 의문을 또 열어놓고 이것도 정리를 해야 될 거야, 이거. 진솔하게도.
불 아까 나 켜라 했다 이거.
네.
왜 안 켰어 아직도?
이제 불 끌 때 벌레 들어옵니다, 대표님.
왜 안 켰어?
이제 벌레 들어옵니다, 이 지금.
시켜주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출신 키도 안 들어갔단 말이야.
네, 봤습니다.
언제 퇴근할 건데 니는? 그 약식 보고하고 정리하고 퇴근해.
네.
니는 못 가겠네.
왜요?
내 퇴근할 때까지 계속 찍어야 되죠.
아.
브이로그. 내 오늘 아마 9시쯤 마칠 것 같아. 오늘은 이사원을 겁나 갈궜다. 그래서 조금 기분이 나아진 듯하다. 앞으로 더 빨리빨리 알아듣고 잘 좀 했으면 좋겠다. 오늘의 일기 끝!